피부가 확 늙기 전에 초기에서 보이는 시그널이 있어요. 이 피부 노화의 초기 증상을 방치하면 피부가 몇 달 내로 폭삭 늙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피부왕 정윤입니다. 특별히 얼굴에 큰 문제가 생긴 것도 아닌데 거울을 보니 알게 모르게 예전보다 나이 들어 보인다고 느끼신 적이 있나요? 실제로 이런 경우 피부 노화의 초기 신호들이 얼굴에 숨어 있을 수 있는데요. 노화의 초기에 나타나는 작고 미묘한 변화를 눈치채지 못하면 몇 달 사이에 인상이 확 늙어 보일 수도 있죠. 자, 오늘은 이 많은 분들에게서 관찰되는 이 피부 노화의 전조 증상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리고 이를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다이어트를 하지도 않는데 얼굴이 자꾸 말라 보인다. 예전엔 통통하니 어려 보였는데 요즘은 꺼진 느낌이 들어서 피곤해 보인다는 말을 자주 듣는다. 이러한 이야기는 많은 삼, 사십 대에서 흔하게 경험하는 현상인데요. 단순히 살이 좀 빠져서 그런가 생각하기 쉽지만 실제로는 피부 노화가 바닥부터 진행되고 있는 것이죠. 얼굴 노화의 가장 초기이자 대표적인 변화가 바로 얼굴 볼륨의 감소인데요. 얼굴 속 깊숙한 구조에서부터 여러 해부학적인 변화가 발생하며 점점 피곤하고 헬쑥한 인상으로 바뀌게 됩니다. 해부학적으로 얼굴은 깊이에 따라 피부, 피하 지방, 근육, 심부지방, 뼈로 이루어져 있으며 노화는 이 모든 층에서 동시에 진행되고 상호 영향을 미칩니다. 그 결과 볼륨이 줄고 윤곽이 무너지는 변화가 나타나죠. 특히 볼륨 감소는 뼈, 지방, 지지인대의 변화를 중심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가장 깊은 층인 뼈는 나이가 들며 작아지고 뒤로 밀리면서 얼굴의 입체감이 사라지는데요. 예를 들어 상악골이 꺼지면 중안면이 납작해지고 팔자주름이 깊어지며 눈을 감싸는 뼈가 흡수되면 눈밑이 꺼지면서 다크서클이 심해집니다. 또한 하악골의 구조 변화로 턱선이 무너지게 되죠. 이처럼 뼈의 노화는 피부와 연조직을 지탱하지 못하게 만들어 처짐과 꺼짐을 유발합니다. 지방 패드는 단순히 줄어들기보다 위치와 형태가 바뀌는 것이 특징입니다. 깊은 지방 패드는 위축되어 광대 아래 볼륨이 빠지고 얕은 지방 패드는 중력과 함께 아래로 흘러 팔자주름과 마리오넷 라인을 형성하죠. 지방이 단순히 빠지는 것이 아니라 재배치된다고 표현하는 것이 더 정확합니다. 또한 얼굴을 뼈에 고정해주는 지지인대 역시 노화로 인해 늘어지고 약해지며 이로 인해 피부와 지방이 더 쉽게 아래로 처지게 됩니다. 결국 우리가 얼굴이 말라 보여요, 피곤해 보여요 라고 느끼는 현상은 단순히 살이 빠진 것이 아니라 뼈가 줄고 지방의 형태가 바뀌고 지지인대가 약해지는 복합적인 과정이 동시에 진행된 결과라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러한 변화는 이 삼십 대 초반까지는 크게 티가 나지 않을 수 있지만 이 삼십 대 중후반, 사십 대 초반을 넘어서면 급격하게 진행이 되고요. 따라서 이러한 변화를 스스로 느끼기 시작했다면 이미 피부 노화는 상당히 진행하기 시작했다고 볼 수 있겠죠. 문제는 홈케어만으로는 뼈, 지방, 지지인대 수준의 변화를 복원하는 것은 쉽지 않다는 점입니다. 평소에 올바른 스킨케어를 통해 진피의 노화 속도를 늦추는 것은 충분히 가능하지만 이미 꺼진 볼륨이나 무너진 구조를 되살리기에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죠. 따라서 더 이상의 볼륨 감소를 늦추고 보다 건강하고 생기 있는 얼굴을 만들고자 한다면 피부과 치료를 고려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시술은 필러, 쥬베룩 볼륨, 그리고 스컬트라인데요. 이 필러는 볼륨이 부족한 부위에 히알루론산 성분을 이용하여 직접 볼륨을 채워주는 시술로 원하는 만큼의 볼륨을 즉각적으로 회복할 수 있다는 점에서 큰 장점이 있습니다. 어, 저는 주로 노화로 인해 뼈가 작아진 부위에 이 물성이 단단한 필러를 깊게 주입하여 뼈의 구조를 보완하기 위한 목적으로 사용을 하고요. 다만 이물감이 느껴지거나 부자연스러운 경우가 있기에 이 전문가가 정확한 위치와 깊이 그리고 적절한 용량을 사용해서 시술해야 자연스럽고 안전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쥬베룩 볼륨과 스컬트라는 각각 피디엘엘에이, 피엘엘에이 성분으로 구성된 콜라겐 부스터인데요. 이들은 조직 내에서 서서히 분해되면서 주변의 섬유화 세포를 자극, 수개월에 걸쳐 콜라겐 생성을 유도합니다. 여기서 생성된 콜라겐으로 인해 꺼진 볼륨이 서서히 회복되는 것이죠. 특히 쥬베룩 볼륨의 경우 최근 지방 줄기세포를 자극해 지방 자체 증식을 유도한다는 기초연구 결과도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보다 자연스럽고 장기적인 볼륨 개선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는 점은 장점이나 이 변화가 드라마틱하지 않고 천천히 좋아진다는 점, 그리고 결절 부작용의 위험은 단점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평소와 같은 화장품을 쓰는데도 피부가 푸석하고 칙칙하게 느껴지나요? 이 보습제를 발라도 피부가 쉽게 당기고 금방 건조해진다면 문제는 제품이 아니라 피부 자체의 변화일 수 있습니다. 바로 나이가 들면서 피부 장벽 기능과 진피 내부의 히알루론산 저장 능력이 모두 저하되기 때문인데요. 특히 삼십, 사십 대에 접어들면 이런 변화가 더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피부의 수분 상태와 건조감에는 표피와 진피의 노화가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데요. 이 표피에서는 각질 세포의 턴오버가 느려지고 세라마이드와 지질 구성이 변화하며 피에이치 균형이 무너지면서 피부 장벽이 약해지고 수분 증발이 늘어나게 됩니다. 이런 변화는 피부의 만성적인 미세염증을 유발하고 칙칙함과 당김을 점차 악화시키죠. 진피에서는 피부 밀도와 탄력을 관장하는 콜라겐, 엘라스틴, 그리고 히알루론산이 감소하고 혈류량도 줄면서 피부는 탄력과 윤기를 잃고 푸석해집니다. 어, 특히 히알루론산 감소는 보습력 저하에 큰 영향을 미치는데요. 반복적인 자외선 노출이 이를 가속화시킨다는 연구 결과도 있죠. 다행히도 이 같은 변화는 이 볼륨 손실처럼 구조적인 변화는 아니기 때문에 이 초기부터 적절하게 개입한다면 이 충분히 개선하고 예방할 수 있는데요. 피부 장벽 회복과 진피 건강 강화를 목표로 한 홈 케어 루틴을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제가 추천하는 아침, 저녁 홈 케어 루틴을 표로 정리해 보았는데요. 아침에는 주로 자외선 노출로 인한 피부 손상을 예방하고 회복하기 위해 자외선 차단과 항산화에 중점을 두었고요. 저녁에는 피부 재생과 회복을 돕기 위해 저분자 히알루론산과 세라마이드, 콜레스테롤 등의 피부 장벽 구성 성분을 사용하여 수분을 채우고 크림 제형의 보습제로 수분 증발을 막는 방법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보습제를 사용할 때는 세안 직후 피부가 촉촉할 때 삼 분 내로 바르는 것이 효과를 극대화하는 팁이죠. 여기에 더해 비타민 에이, 비타민 이, 아연, 오메가쓰리와 같은 영양소가 피부 내 항산화 작용을 강화하고 수분 유지 기능을 개선한다는 근거가 있는데요. 실제로 일부 연구에서는 장기간 섭취 시 피부 수분량과 탄력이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개선되었다는 결과도 보고되어 있어 집에서 영양제를 잘 챙겨 드시는 것도 충분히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 만약 홈케어만으로 개선이 어렵거나 더 빠르고 확실한 회복을 원한다면 피부과 시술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데요. 피부 건조감과 칙칙함을 근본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시술 중 대표적인 것으로는 스킨 부스터가 있죠. 그 중에서도 저는 리쥬란, 스킨바이브, 피알피, 줄기세포와 같은 시술을 주로 진행하고 있고요. 이 시술들은 진피층 내에 직접적으로 수분 공급을 할 뿐만 아니라 장기적으로 진피 환경을 개선하여 피부 밀도와 윤기를 복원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갑자기 얼굴이 얼룩덜룩해졌어요. 휴가 다녀오면 예전엔 금방 회복됐는데 이번엔 피부가 시커멓게 그대로예요. 평소 쓰던 화장품도 생활습관도 바뀐 게 없는데 색소가 짙어지고 얼룩이 남는다면 단순한 예민함이 아니라 피부 노화가 시작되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기미, 주근깨, 색소 침착과 같은 색소 질환은 이 멜라닌 대사 조절 능력이 서서히 떨어지고 이 피부의 미세 환경이 무너지면서 자연스레 나타나는 변화에 가까운데요. 이러한 문제는 이 표피와 진피의 노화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표피에서는 멜라닌을 만드는 멜라닌 세포수는 크게 변하지 않지만 산화 스트레스로 멜라닌 생성이 늘고 반대로 멜라닌을 제거하는 turnover 속도는 느려져 멜라닌이 피부에 점차 쌓이게 되죠. 이로 인해 피부톤이 얼룩덜룩하고 탁하게 보이게 됩니다. 한편 기저막이라 불리는 진피 표피 경계부는 나이가 들수록 얇고 평평해지며 멜라닌이 원래 있어야 할 위치에서 이탈해 진피층 아래로 흘러 들어가게 되는데요. 자, 이때 진피 내에서 멜라닌을 처리하는 melanophage의 기능도 떨어지면서 회갈색의 어두운 기미가 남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이러한 색소 변화는 단순히 멜라닌이 일시적으로 늘어난 결과가 아니라 멜라닌 대사의 불균형, 피부 방어력 저하, 표피 진피 환경 붕괴가 복합적으로 얽힌 피부 노화의 일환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색소 문제를 예방하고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홈 케어가 가장 기본입니다. 자외선 차단은 가장 중요한 예방책으로 데일리로는 에스피에프 삼십, 피에이 쓰리 플러스 이상의 제품을 꾸준히 사용하시고요. 외출 시에는 수시로 덧바르는 것도 중요하죠. 멜라닌 생성을 억제하고 피부 장벽을 강화하는 성분을 루틴에 포함하는 것도 좋은데요. 예를 들어 나이아신아마이드는 멜라닌 이동 억제, 피지 조절, 항염, 장벽 강화 효과를 동시에 가지며 저자극 성분이라 제가 자주 권장하는 성분이고요. 레티놀은 표피의 turnover를 촉진해 색소 탈락을 유도하고 주름 개선에도 효과가 있어 병행하기 좋습니다. 또한 파하, 라하와 같은 순한 필링 성분으로 주 일, 이 회 가볍게 각질을 정리해주면 피부를 환하게 만들 수 있는데요. 다만 피부를 자극하면 오히려 기미를 악화시킬 수 있어 자극이 되지 않는 범위로만 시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미 기미나 잡티가 눈에 띄게 늘었다면 피부과 치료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기미와 같은 색소 문제는 완치보다도 조절과 억제, 재발 방지를 목표로 접근하는 것이 좋은데요. 이 대표적으로는 기미 치료를 위해 Q-switched 엔디야그 레이저나 picosecond 레이저를 이용한 레이저 토닝, 또 잡티와 흑자 제거를 위해서 엑스엘브이, 젠틀맥스, 리팟 등을 이용한 치료 등을 해볼 수 있고, 여기에 하이드로퀴논 성분의 도포제와 경구용 트라넥삼산과 같은 약물 치료를 병행하기도 합니다. 일부 난치성 기미에는 쥬베룩, 오프스 등의 치료를 보조적으로 고려할 수 있죠. 결론적으로 이 얼굴에 조금씩 기미와 이 잡티가 눈에 띄기 시작한다면 그냥 방치하고 기다리기보다는 이 피부 노화의 전조 증상임을 깨닫고 이 적절한 조치를 시작하는 것을 권장을 드리고요. 단기적인 치료로는 해결이 어렵기 때문에 꾸준한 관리와 예방, 재발 억제에 중점을 둔 장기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무엇보다 홈케어와 피부과적 치료를 균형 있게 병행해야 보다 건강하고 깨끗한 피부를 유지할 수 있겠죠. 자, 오늘은 이렇게 피부 노화의 전조 증상 세 가지와 이를 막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치료와 습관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았는데요. 자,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얼굴에 보이는 작은 신호들을 놓치지 않는 것이겠죠. 자잘한 변화들이 조금씩 쌓이다가 어느 순간 이 피부 노화가 확 찾아오기 때문에 조기에 알아차리고 미리 관리해주는 것만으로도 이 피부 노화의 속도를 굉장히 늦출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피부왕 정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